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솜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요즘같이 으슬으슬한 날씨에 딱 좋은 미나리 곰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미국산 아롱사태인데요. 제가 코스트코에서 꼭 사오는 최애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. 먼저 차가운 물에서 핏물을 한 시간 동안 빼줍니다. 통후추, 마늘, 대파는 필수고 대파 뿌리는 육수에 깊은 맛을 더해줍니다. 월계수잎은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핏물 뺀 고기에 향신채들을 넣고 물이 끓어오르면 중불로 한 시간 동안 삶아줍니다. 한 시간 후에 불을 끄고 그대로 한 시간 동안 뜸을 들여줍니다. 육수는 체에 걸러 잘 식혀줍니다. 식은 고깃덩이를 랩에 말아 냉장 보관했다가 다음날 썰어주면 더 얇고 편하게 썰 수 있습니다. 오늘의 부재료인 미나리인데요. 끝동을 잘라내고 줄기 부분만 잘게 썰어서 준비해줍니다. 저는 육수 이 인분을 준비했습니다. 소금 한 작은 스푼과 국간장 두 작은 스푼으로 간을 맞춰줍니다. 밥 위에 썰어놓은 아롱사태 몇 점을 올려주시고 국과 미나리를 올려주시면 완성! 담백하고 향긋한 미나리 아롱사태 곰탕과 함께 맛있는 집밥 즐겨보세요.